어, 진실 혹은 거짓이라는 게임을 할, 할 건데요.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사람당 한 개의 종이씩 드릴 건데 그 종이에 여러분들의 소개를 세 개를 하는 겁니다. 지금부터 삼 분 동안 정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중에서 한 명이 선발되는데 한 명은 잘생기고.
자, 첫 번째, 어, 나는 개명을 했다.
개명을 했다.
네. 두 번째, 나는 쌍둥이이다.
좋아요. 쌍둥이다.
네. 세 번째, 나는 인도에서 유학을 했다.
와, 진짜 어렵다.
인도 어디에 있으셨었는데요?
어, 글쎄요.
아,
어, 아, 개명 전이요? 아, 네. 네. <laughs> 기억이 좀 아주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좀 안 나네요.
아 아주 오래돼서.
네.
네. 자, 정답을 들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우리 하늘팀한테 금화 열다섯 개를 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 차는 경차입니다.
경차. 좋습니다. 자.
웃겨요? <laughs>
<laughs>
자, 이 번. 오늘 제가 갓길에 주차했습니다. 삼 번. 저는 주안 오동에 거주합니다.
주안 오동에 거주하고 있다.
어, 스파크요.
스파크.
흰 색깔.
<laughs> 이 번입니다. 갓길에 주차하지 않은 인성 좋은 팀장님이었어요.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자, 사진 촬영 한번 더.